뭘 이렇게 생각해?
단점이 없나 보다.
어머, 단점 생각 못했어.
설마.
제 친구들이나 동생들이나 다 그래요. 자기는 오빠랑 못 산다고.
어?
너네 신랑이랑 살아야 되면 난 자기는 못 산대요.
왜?
말투가 왜 저러냐고.
말투.
어디야?
응.
밥은 먹었어? 언제 올 거야?
응.
이렇게 물어보면 좀 좋냐고. 야, 밥 먹었냐? 어디냐? 언제 오냐? 제가 항상 그래요. 싸우자는 거냐?
아, 비슷한데요? <laughs> 말투 아니야?
좀 그 뭐라고 표현, 좀 무뚝뚝한 스타일이어가지고 내가 뭐 화난 거 아니냐고 뭐 이렇게 오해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전혀 아니에요.
진짜 맥주 한 잔 먹었어요? 근데 전화해가지고 얼마나 먹었어? 언제 들어와?
대부분 다 그러는 거 아닌가? 나만 저러나?
그래서 제가 뭐 여보 그랬는데 저랬는데 장난을 하면 술 취했네. 정말 빈정이 상해요. 게다가 이제 저야 나이 차이를 못 느끼지만 제 친구들 딴에는 또 나이 차이를 많이 느끼니까 야, 오빠 무섭다고 빨리 가라 그러고.
어허.
이게 진짜 불편하더라고요. 이건 진짜 문제예요.
네.
어허.
근데 이게 참 그 연인 사이도 그렇고 부부 사이도 그냥 우리끼리는 잘 지내는데 괜히 옆집 엄마 아니면 친한 친구가 야, 근데 네 남편은 왜 그렇게, 아니면 야, 남자친구가 왜 이렇게 얘기하면 그때부터 싸움이 되거나 아니면 그 말이 되게 상처가 되잖아요.
맞아.
그 주변 반응은 어때요?
반.
제가 운전하고 있을 때 제 친구가 옆에 타고 있으면 이게 블루투스로 다 들리잖아요.
응.
그러면 어디야? 언제 와? 알았어. 우리 전화 끊어요?
네.
옆에서 왜 전화한 거야? 왜 전화한 거야?
아, 그러기도 하겠다 진짜.
왜 전화한 거지?
왜 전화한 거야?
언니 왜?
언제 오냐고 물어보려고 전화한 거겠지 뭐.
형은 왜 전화한 거야?
걱정이 되는데 왜 짜증을 낼까요? 전화를 못 받으면 못 받을 만한 이유가 있는 거고 확인하면 전화를 할 텐데 아, 너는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응.
이러고 화를 내요?
음.
아, 뭔데? 옆에 사람들도 있으니 무슨 일인데? 이러면 감자 밥은 어떻게 주냐?
<laughs> 아, 몽멍이 애완견.
네. 그거를 저희 평소에 집에서는 9시, 10시 돼야 줘요. 근데 8시도 안 돼서 감자 밥이 왜 전화를 왜 급하냐고.
일부러 전화한 거야. 일부러 전화한 거야.
그게 왜 급해?
약간 좀 애정 갈구하는
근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맞아요.
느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아니, 전화를 하면 안 받는 거야. 그러면 아, 여기 전화기 여기다 놓고 일하고 있구나 이해는 되는데
네.
응.
진동을 해놔 항상 전화를. 그러니까 하도 답답하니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 설명을 하는 거예요.
말투. 이게 집집마다 문제는 문제예요.
아, 어, 맞아.
네. 봐봐요. 우리가 그냥 너무 큰 사건은요. 그거는 큰 사건이기 때문에 영향을 많이 주잖아요. 근데 말투는 큰 사건이 아니야.
맞아요.
그래도 말투 때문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기분이 나쁘기도 해요.
상처도.
네.
맞아.
상처를 받기도 하고요. 근데 또 상처를 줬다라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람들, 당사자들은 나는 전혀 상처 줄 의도가 없었다.
의도가 없었다.
내지는 기억도 안 난다 그래요.
네, 맞아요.
기억도 안 난다. 근데 이게 말투가 매번 그래요.
네.
매번. 그러니까 이 기분 나쁨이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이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정말 말투 때문에 서로 서운할 때는 이거 진짜 오픈해서 서로 허심탄회하게 얘기하지 않으면요. 그냥 의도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진지한 생각을 안 하면 안 바뀌어요. 그게 말투가 진짜 문제예요. 네. 우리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부부 간에 제일 속상한 말투 세 가지 있어요. 아이, 당신이 뭐 그 얘기해주면 뭐 알아?
너무 기분 나빠.
그런 용감한 남편이 있을까요?
있죠.
있어요. 여기 계시잖아요.
앞에, 눈앞에 계신.
대놓고 그렇게 얘기한다고요?
야, 용감하시다.
전에 한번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싫어?
이번 주 토요일에 뭐해? 그랬더니 결혼식 있다 그랬잖아. 이래요. 그래서 근데 누구 결혼식이야? 얘기하면 알아? 저 너무 황당해가지고요.
아니, 얘기를 해줘야 알아야지.
진짜 그 진심으로 아 저번에 얘기해줬잖아.
그러니까.
누구누구 형이라고. 얘기해주면 아냐고 이래요.
어머. 와, 이거는 이제 야, 지금 뭐 반응이 뜨겁습니다.
오.
그다음에 이제 아, 지금 바빠. 나중에 얘기해.
나중에 얘기해.
나중에 알려줄게.
나중에 얘기해.
뭐 나중에 언제?
아니, 나중에 할 거면 지금 하지 왜?
그러니까.
응.
그럼 이제 약간 회피하는 거죠.
내 얘기하고 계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니. 설문조사상 그렇다는 거죠.
아니, 내 얘기하고 계신데?
네네.
어.
또 세 번째는요. 내 그럴 줄 알았어, 당신. 말해줘도 이해 못할 줄 내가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고객님.
세 개 다 했어.
어떡해요.
3종 세트.
네.
오, 종합 선물 세트구나.
내가 비아냥거린 적도 있어?
그럴 줄 알았어요.
안 하실 것 같죠? 다음에 녹화해드릴게요.
네. 이게 평소에 자기의 말투 이퀄 생활이거든요.
아,
생활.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두 분이 정말 어떻게 소통하시는지 <laughs> 가서 찍어왔거든요.
증거 있나?
아시죠?
네.
네, 함께 보시겠습니다.
배고프지 않아?
나 배가 굉장히 고파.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그래서 안 먹겠다 그러는 거야?
아니지. 조금만 먹겠다는 거지. 조금만 먹겠다는 거지.
먹겠다는 건 아니. 그렇지, 이 얘기지.
응. 아침 간단하게 먹으면 안 돼?
그래, 김치찌개로 간단하게 먹어.
김치찌개도 간단한가?
찌개요?
김치를 꺼내야 되는 게 어떻게 간단해?
그래, 그 김치만 꺼내줘.
간장국수 먹으면 안 돼?
아유, 밀가루 먹지 마. 아유, 밀가루 좀 먹지 마.
국수 먹고 싶은데.
<laughs> 머쓱해졌다.
아.
준용 씨는 직접 하시네요. 네.
아, 그래서 김치만 꺼내달라고.
네.
아, 배고파.
우와.
응?
배고파.
먹자.
우와.
오, 진짜 후다닥 했다.
맛있겠다.
응. 괜찮아?
완전 맛있어. 이런 거 후다닥 어떻게 이렇게 하지?
일단은 칭찬을 아예 안 받아주시네.
아니, 좀 쑥스러워서 그래.
그런 건가?
쑥스러워서.
아, 여보 잘 먹었습니다.
<laughs> 아, 분명 들릴 텐데.
야, 뭐 하고 있는 거야?
바람도 쐴 겸 나가서 커피 마시러 갈까?
그럼 집에 있어 그냥. 아유.
괜히 늘어지지 말고 나가서 차 한 잔 마시러 갔다 오자.
응.
나 이제 <clears throat> 장사 시작하고 나면 언제 이런 여유가 있을지 몰라. 근데 뭔가 뭐 하러 갈까 이런 것도 되게 눈치 보면서 얘기하게 돼요. 근데 내가 이거 처음에 한다 그랬을 때 자기 왜 이렇게 화를 냈어?
그러니까 뭐 하라고 시작하려고 그러냐고.
그래서 그렇게 화를 냈어?
내가 뭔 화를 냈다고 그러냐?
자기 되게 화냈잖아.
뭔 소리 몰라. 내가 언제 화를 냈다고 그래?
너 나한테 통보했다고.
아, 그때는 그랬지. 나한테 상의를 한 게 아니라 통보를 한 거 아니야. 그게 무슨 상의야. 니들끼리 다 얘기해놓고선, 어?
아니, 얘기를 한 게 하나도 없었다니까?
뭘 얘기를 한 게 하나도 없어.
그날 자기
찜질방에서 다 얘기해놓은 거지.
아니, 찜질방에서도 그 얘기를 안 했다니까?
아이, 자세한 얘기는 안 했겠지만 니네가
아니, 코다리에 키읔자도 얘기를 안 했어. 자기 내 말을 듣지도 않고 자기가 예상한 거잖아. 니네들 오늘 찜질방에서 몇 시간을 보냈으니까 거기서 이미 다 얘기한 거잖아. 그걸 나한테 통보한다라고 생각한 거잖아, 당신은.
통보한 거라니까. 통보한다고 생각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내 말 한 번만 들어봐요. 우리가 한번 해볼까? 라고 얘기가 나왔어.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어본 거지. 이건 상의가 맞잖아, 그지?
그럼 상이지.
상의야?
어.
통보 아니야?
이건 상의가 맞잖아, 그지?
통보.
아, 똑같으시네.
아, 이렇게 다르구나.
아.
그럼 상의라는 게 뭐야?
몰라.
몰라?
이게 상의하는 거 아니야?
상인데?
상인가?
<laughs> 아니야.
내가 그때 괜히 화를 낸 건가? 그럼 내가 잘못한 건가?
항상 자기가 좀 이런 식이야. 뭔가 내가 자기한테 이거 어때? 라고 물어봤을 때 자기가 생각하는 거야. 내 판단에는 너희들끼리 작당 모의를 다 했어 이미.
아.
그러니까 자기 혼자 생각하고
아니, 갑자기 왜?
응.
화내는 경우가 있어.
갑자기? 아, 애교인가? 애교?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
몰라. 나 미치겠다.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뭐야?
맞아.
왜 화를 냈냐고?
아하.
통보로 받아들여가지고 그때 화를 좀 냈죠.
네. 네, 네.
주로 이제 아내한테 상처되는 말을 이제 툭툭 뱉는 경우가 가끔 있는 것 같은데, 뭐 제가 사실 기분이 나빠도 이 친구 때문에 기분이 나쁜 걸 수도 있고 그런데 일단 나가는 말은 내가 잘못한 것 같은데 그런 거 묘한 그 분위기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쎄해지면서 이제 말을 안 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서로 투명인간 취급하고.
그게 다 사람마다 다른데요. 제일 좋은 방법은 정확하게 말해주는 거예요.
맞아.
소통할 때 몇 가지만 좀 잘 기억해서 적용을 해도 한결 관계가 또 부드러워지거든요. 아, 무슨 말인지는 알겠어. 어떤 뜻인지는 알겠어. 어떤 마음인지는 내가 알겠어. 알아들었어. 이게 쿠션, 말랑말랑한 쿠션이 싹 흡수를 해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요거를 싹 흡수해줄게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아, 그런 생각이시군요. 라든가 아, 그런 마음이었군요. 들어보니 잘 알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은 다르지만 당신의 의도와 당신의 마음은 내가 알아들었어요. 이거거든요. 요게 매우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오늘 간장국수가 먹고 싶은데 그럴 때 사실 안 먹고 싶어. 나는 김치찌개 먹고 싶어. 그래도 요걸 한번 그대로 받아주는 거예요. 메아리처럼. 간장국수가 당신 먹고 싶어? 이러면 이게 아, 내 말을 잘 들었구나. 내 말을 경청해서 제대로 들었구나.
맞아, 맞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세 번째는요. 당신 진지하게 구체적으로 좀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거야. 나랑 좀 의논이 필요해? 이렇게 물어봐 주는 거. 그러니까 물음표. 그래? 정말 오늘은 커피숍에 가고 싶은 거야? 아니면 간장국수 진짜 먹고 싶어? 그럼 먹을까? 물음표를 많이 사용해 주는 거. 네, 네. 보면 아름 씨가 이해심이 많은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냥 뭐 이렇게 뭘 바가지도 안 긁고 잔소리가 많은 사람도 아니고 대체로 많이 이해해 주는 편이시죠. 그건 그렇죠.
잔소리는 제가 더 합니다.
그러니까 아름 씨가 그렇지 않다는 거 아시잖아요.
네.
그리고 뭔가를 막 계속 요구하고 들어달라고 그러고 그러지 않으시죠.
네.
그런 분위기 때문에 뭔가를 이거 하자라고 할 때는 본인이 되게 하고 싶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름 씨가 얘기할 때는 진짜 오늘 나가고 싶은 거야?
아.
진짜 오늘 나가고 싶은 거야? 이렇게 한 번만 물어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원래 안 그런 사람이니까.
왜 이게 눈물 나는 거 맞아요?
갑자기 왜 눈물이?
왜 눈물이 핑 돌지?
네.
근데 왜 방금 이렇게 울컥하셨을까요?
그냥 너무 제 마음을 알아주셔가지고.
아, 남편분에게 혹시나 듣고 싶었던.
네네네네네.
아.
정말로.
네.
이 정도면 오 박사님이랑 사셔야 되는 거야?
박사님 조금 이게 있으니까.
아, 네.
예, 예.
네, 네.
간장국수 먹고 싶다.
아, 간장국수 먹고 싶다 그랬어?
아.
확실히 바로 또 저하신다.
<laughs>
간장국수는 이따 저녁 때 먹고 지금은 김치찌개 먹으면 안 될까?
아,
진짜 괜찮다, 이거.
너무 sweet해.
여보, 김치찌개
네.
아, 그래.
먹어, 먹어. 저녁에 또 먹어도 돼.
아, 알았어.
<laughs>